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이렇게 상상합니다. 집도 있고 예금도 있고 연금도 조금 나오는데 뭐가 그렇게 불안하겠어. 그런데 막상 은퇴를 하고 몇 년이 지나면 공통된 말을 합니다. 생각보다 돈이 너무 빨리 줄어든다. 이 말 속에는 단순한 착각이 숨어 있습니다. 노후의 불안은 돈이 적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평생 모은 돈이 사라지는 구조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나는 자산을 오래 다뤄온 사람으로서 단언할 수 있습니다. 노후에 돈이 빨리 줄어드는 것은 운도 소비 습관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자산을 모을 때의 논리로 쓸 때의 인생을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노후는 축적의 시대가 아니라 소모의 시대다. 현역 시절 자산 관리는 단순합니다. 소득이 있고 시간이 있고 회복할 기회가 있습니다. 조금 손해를 봐도 다시 벌 수 있고 투자를 오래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는 완전히 다릅니다. 노후는 벌지 못하는 상태에서 자산을 꺼내 쓰는 시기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전환을 인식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노후에 접어들었는데도 여전히 자산을 늘리는 관점으로만 바라봅니다. 그러다 보니 현실과 기대 사이의 간극이 커집니다. 자산은 그대로인데 체감은 점점 나빠집니다. 왜일까요? 돈이 줄어드는 속도보다 심리적 불안이 훨씬 더 빠르게 커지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 소득이 끊긴 자리에 현금 흐름이 없다. 노후에 돈이 빨리 줄어드는 가장 큰 이유는 단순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구멍은 작아졌는데 나가는 구멍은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은퇴 전에는 월급이라는 강력한 소득이 있었습니다. 월급은 지출을 보완해주고 실수를 덮어주며 자산을 다시 채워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 역할을 해줄 소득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생활비 구조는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연금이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금은 대부분 생활비의 일부만을 담당합니다. 나머지는 결국 그동안 모아둔 자산에서 나갑니다. 이 순간부터 자산은 더 이상 안정의 상징이 아니라 소모되는 연료가 됩니다. 연료는 쓰면 줄어듭니다. 문제는 이 줄어드는 속도를 예상보다 훨씬 늦게 인식한다는 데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 자산은 있는데 쓸 수 있는 돈이 없다.
노후 자산 상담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자산은 있는데 쓸 돈이 없어요. 이 말은 모순처럼 들리지만 현실에서는 아주 흔합니다. 부동산, 장기 투자 상품, 연금 계좌처럼 당장 현금화하기 어려운 자산이 많기 때문입니다. 자산 총액은 줄지 않는데 생활비는 매달 빠져나가니 체감상 돈이 훨씬 빨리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실수를 합니다. 현금이 부족해지자 가장 쉬운 자산부터 급하게 정리합니다. 이때 손해가 발생하고 한번 줄어든 자산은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노후에서의 자산 매각은 대부분 전략이 아니라 방어가 됩니다. 이 방어는 늘 비쌉니다. 세 번째 이유, 노후 지출은 생각보다 줄어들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하면 돈을 덜 쓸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노후 지출은 줄지 않고 성격만 바뀝니다. 교육비와 대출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대신 의료비, 관리비, 가족 관련 지출, 예상치 못한 큰 돈이 늘어납니다. 특히 의료비는 예측이 어렵고 한번 시작되면 지출이 구조화됩니다. 더 큰 문제는 지출의 심리적 무게입니다. 젊을 때의 지출은 다시 벌 수 있다는 믿음이 있지만 노후의 지출은 이 돈을 다시 채울 수 있을까라는 불안을 동반합니다. 같은 금액이라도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이 불안은 소비를 줄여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소비가 아니라 소득 구조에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 자산이 시간을 고려하지 않는다. 노후 자산에서 가장 무서운 적은 수익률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자산은 남아있어도 시간이 흐를수록 선택지는 줄어듭니다. 젊을 때는 기다릴 수 있었던 투자도 노후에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보수적으로 변합니다. 위험을 피하려다 수익을 포기하고 결국 자산은 물가와 지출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숫자는 줄지 않아도 실질 가치는 빠르게 감소합니다. 이것이 돈이 갑자기 줄어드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 모으는 전략과 쓰는 전략을 구분하지 않았다. 노후에 돈이 빨리 줄어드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모을 때는 전략이 있었지만 쓸 때는 전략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연금은 어떻게 받을지, 자산은 어떤 순서로 사용할지, 현금은 어느 시점에 얼마가 필요할지에 대한 그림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황이 닥칠 때마다 즉흥적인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노후에서 즉흥은 곧 손실입니다. 반대로 돈이 오래 버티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먼저 현금을 확보하고 소득의 흐름을 만들고 자산을 사용하는 순서를 정해둡니다. 이들은 자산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관리하며 쓰는 것으로 인식합니다. 결국 문제는 돈이 아니라 구조다. 평생 모은 돈이 노후에 빨리 줄어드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돈이 흘러갈 길이 잘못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노후 자산 관리는 수익률 게임이 아닙니다. 생존과 안정의 게임입니다. 자산의 총액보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얼마나 안정적으로 나를 지켜줄 수 있는가입니다. 지금 당신의 자산을 떠올려 보세요. 이 돈들은 내가 일을 멈춘 뒤에도 나에게 시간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구조인가? 이 질문에 선뜻 답하지 못한다면 자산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노후에 돈이 빨리 줄어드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다만 생각의 방향과 준비의 순서가 다를 뿐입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은퇴 후 몇 년 안에 아주 분명하게 드러납니다.